아, 이제 자리 배치하고 시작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잡고 합시다 합시다.
다, 다 준비하셨네.
오랜만이구만.
저기 사텔 뭔데? 이건 좀 아니지.
어?
뭐시오?
살짝 예능으로
아, 이거 진,
아 이거 합류 보겠다. 합류 싸움 하겠다.
자존심 상하는데?
아, 이거 그냥 텔 들고 대충 하자 이런 느낌인데.
아,
어, 미안해.
아니 거기를 왜 가보는 걸까?
안 돼! 죽지 마. 오, 살았어, 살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나 몸빵 해줬다이. 나 몸빵 해줬다이.
어, 나이스, 나이스.
그러게 누가 저만 안 들고 오라고 했습니까?
아니.
없었어, 자꾸 이게 어떻게.
어 미니언.
아, 왜 이래?
이거 약간 들어갈 때를 알려줘. 그럼 나 바로 들어갈게.
아 오케이. 받아먹.
저 살았어요.
동거 좀 쉬네?
아, 올 수, 들어갈 수도 있어. 내가 못 봐주거든, 지금. 라인 밀려가지고.
내 대포!
와 이게 다? 이게 다?
같네.
와 씨발.
<laughs> 뭔 소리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죽고 막 이러면. 일단
네.
그 텔, 저기 탑 텔, 어, 텔 빠졌다.
top에 텔 빠졌거든? 고마워. 최고의 서포터.
이거 이, 왜, 왜 저러는 거야? 있는 거 아니야?
와 이게 다?
정글?
아 이거 대포보다.
싸우러 가자.
아 미드캐.
아, 미드에 있네.
아니, 왜 우리 미드는 갱 못 흘림?
들어가 봐봐.
나는 갱 다 흘렸는데.
이 꿀짤 봐, 또!
믿음이야.
큰일 났다.
모든 스킬이 빗나가면 이길 수가 없긴 하지 사실.
아, 이거. 미드 위치함? 나 다,
나이스.
근데 bottom에 텔 탔었어.
나이스.
올라간 지 오래됐어.
오케이. 야야 싸 싸 싸 싸. 아 네네 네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참 안 보임.
나이스. 아 까비. 오케이. 아, 아 이건 리신 온다 리신 온다.
합류하거든요.
일단 아 스키나.
좀 밀자. 아 이거 용쪽으로 가줘야 돼.
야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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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이스. 느려 어 느려.
리신 조심.
어 리신 가는 중.
어, 야, 영우야. 니 그래 들어가면 내가 호응 어디
아 이거 근데 내가 Q를 맞았다.
아,
세트 세트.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 궁 있다, 궁 있다.
피했어야 돼. 자야도 궁 있다. 라칸도 궁 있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 돼, 빼야 돼.
조지나.
우리는, 우리는 생각보다 약했고 딜 넣을 사람이
아,
아,
없었구나.
진짜.
아, 아, 이거 잠시만. 아, 까비.
그래도 난 즐거워. 하하하.
나도, 저도요. 하하.
하하, 씨발.
전혀 안 그래 보인다.
잘하네. 이 사람들.
어?
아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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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안 빼? 아, 왜, 왜 빼, 왜 빼? 이거 리,
아, 이거 빼야 돼. 이거. 아, 죽었다.
아니, 나는 세트가 템을 저렇게 갔는데도 지금 지고 있다는 게 너무 짜증난다.
세니까.
나이스.
아니.
야, 살짝 빼고, 살짝 빼고, 살짝 빼고, 가는 중. 가는 중 살짝 빼야 돼.
딱 빼라면서 본인이, 본인이 앞발킬 있으면 어떡해요.
아, 아니, 이거 빼고 내가
아, 놔줘. 나, 나, 살려줘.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해.
사일러스가 존나 단단하다, 근데.
나 안 움직이는데.
나는, 아, 나는 모르겠다.
아, 진짜 공주 일도 안 맞네. 거짓말. 롤. <laughs>
이거는 그리고 저기서 그.
아, 쉽지 않네.
가보자, 이.
네.
여보.
보자이.
차에서요. 뭐 급한 안
와, 칼날비 좋네.
와.
와, 칼날비 존나 좋다. 나이스!
그
그게 뭐야, 여기?
어 이거 막 선 넘은 듯.
아, 아. 정말 떴냐.
아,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 집 갔다 와요, 여러분.
하긴.
어, 뭐야.
와, 씨.
<laughs>
빡세네.
네.
나이스! 너무 좋았다, 스키나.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가는 중, 가는 중.
이거지.
나이스. 깔끔.
요거지.
깔끔.
난입만, 난입만.
너무 좋아. 뭐야?
이게 공이, 아! 진짜 깜짝이야.
도망쳐, 도망쳐.
느려지게 했어, 느려지게 했어, 느려지게 했어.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나이스.
어, 쉣.
아, 이거 탈게요, 탈게요.
다음에.
가는 중.
궁각, 궁각?
어, 궁각 보이는 중.
나이스. 잘 꺾으면 이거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나이스, 너무 좋아.
아, 써낸 나왔다.
아, 뭐야, 끝났다.
까비 맞추는 건데.
좋았다, 좋았다.
내가 너였다면 너에게 어떤 자비도 없었을 거란 것만 알아둬.
어. 나 이거 연운 간다.
로그님? 오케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잘 가고.
나이스. 오, 미드 뭐야? 쉣.
아이.
아.
피지컬!
<laughs> 바텀 안 보이, 바텀, 어, 둥기.
아, 아, 아. 아, 쏘리요.
아, 까비.
아, 아. 밸런스 맞췄다. 눈에 안 보임. 빼고 가는 중.
갈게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진짜.
어, 뭐야.
아하! 병력 일단 피해주고. 아, 제발. 아! 아우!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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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식의 타이밍 지렸다.
어, 뭐야, 이거. <laughs> 요네부터, 요네부터.
가는 중, 가는 중. 뒤로 갈게요, 뒤로 갈게요, 일로 갈게요.
아이고, 아들.
앨리스도 왔다, 앨리스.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우리 뒤에 아트 와요.
어, 에반.
이거 빨리 오. 요네부터.
나이스. 플래시.
블츠 가는 중.
나이스. 잘 가고. 아직 궁 한 발 남았어.
마비.
미드 밀죠?
네. 바로 먼저 뛰고 있을게요.
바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아주 그냥 살아랑 먹네. 어서오세요.
뭐야. 내 이, 어, 내 이 어디가.
좋았다, 좋았다, 우리 팀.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가요.
수고했다.
땡.
고맙습니다.
빠이.
빠이빠이. 아, 여러분들 재밌죠? 음, 오늘 배구부터 좀, 어, 롤까지 야무지게 했는데 재밌었다, 그죠? 다음에 또 하도록 할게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빠이코.